화산귀환 백사 화가 나왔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검총에 들어온 허산의 각오를 확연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청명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삼 대 제자라고 해도 한 발만 더 내딛는다면 나는 망설이지 않고 네 목을 벨 것이다. 도가계열 문파의 장로가 어, 타 문파의 삼 대 제자를 상대로 할 말이 아니죠. 그럼에도 나는 지금 이 일에 그 누구보다 진심이고 그 누구라 해도 이 일을 방해한다면 정파의 정이고 도가계열의 정신이고 문파의 체면까지도 신경 쓰지 않을 각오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물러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허산을 보고 청명이 살짝 도발을 해봅니다. 뭐 말은 물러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왜요? 여기서 목을 자르시려고? 살기가 장난이 아닌데? 라고 말을 합니다. 어, 그럼에도 허산은 살기를 흘리고 있는 것을 인정을 하고 내가 수양이 부족하다. 그러니 내가 죄를 짓지 않게 그만 물러나라 라고 재차 권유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리뷰에서 자주 했던 말이죠. 그래도 명문은 명문이다. 그래도 무당은 무당이다. 허산 입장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청명을 죽여서 없애는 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명 또한 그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허산은 본능적으로 살기를 흘리고 있지만 재차 물러나는 것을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도가계열 문파의 장로다운 정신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명문다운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소설을 쭉 읽을 때는 못 느꼈는데요. 지금 이렇게 웹툰 리뷰를 하면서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무당파 놈들 그냥 재수없고 되게 못된 놈들인 줄만 알았는데 그래도 지금 다시 보니까 조금 정파답기도 하고 뭐 명문다운 모습을 초반부터 조금씩은 보이고 있었네 라는 생각을 지금 리뷰하면서 예, 하게 됩니다. 자, 다시 웹툰으로 돌아와서 그렇다고 물러설 청명은 또 절대 아니죠. 이번 화에서 검총의 마지막 결전, 청명과 허산의 일 대일 전투가 시작됩니다. 제가 그 전에 올렸던 화산파 현시점 전투력이라는 영상에서 청명이 한 문파의 장로급 전투력을 가졌다 라고 했는데요. 제가 미리 말씀을 못 드렸지만 바로 이번 화에 나오는 이 전투 때문에 제가 현 시점의 청명은 장로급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이번 화로 끝나지 않고 전투가 이어질 거라고 보는데요. 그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이번 화와 이번 전투를 재밌게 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청명의 전투력은 내 몸에 상처가 남더라도 어디 한 곳이 부러지더라도 심지어 팔이 잘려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상대방을 죽여야 하는, 목숨을 담보로 걸고 싸우는 전투에 그 누구보다 익숙하고 능숙하고 그런 전투에서 최고의 전투력이 상승합니다. 매화 검존인 시절 그런 전투가 하루 걸러 하루 열리는 전장에서 가장 최후까지 살아남아서 마지막에 천마의 목을 친 게 바로 청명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고, 청명이 지금 상대할 허산은 타 문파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향후에 마교가 나타난다면 같이 싸울 정파의 장로인 겁니다. 먼저 화영문에 시비를 걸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죽여야 할 정도로 큰 죄를 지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청명 입장에서는 청명의 전투력을 백이십 퍼센트 발휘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죠? 예, 상대방이 그 대단하다는 무당파의 장로임에도 제압을 해야 하는 상태인 겁니다. 근데 지금 허산의 마음은 어떠하죠? 물러나기를 재차 권유하기는 했지만 삼 대 제자라고 해도 지금 내가 하는 일을 방해하면 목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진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명이 지금 전적으로 불리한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보신다면, 이 부분을 인지하고 이번 전투를 보신다면 조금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부분을 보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허산이 이렇게 멋진 캐릭터였나? 청명이라는 인물의 잠재력을 보고 종남파 장로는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그거에 비해 무당파의 장로 허산은 무당으로 오라고 권유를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무당파의 장문인으로 내가 만들어주겠다 라고 이런 미친 제안을 하죠. 정말 본인의 문파를 위하고 정말 멀리 볼 줄 아는 대단한 인물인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 허산이 이렇게 대단한 인물인가? 허산이 이렇게 멋진 캐릭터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냥 가볍게 저랑 같이 한번 가벼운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지금 허산의 저 말을 듣고 정말 그냥 만약에 청명이 무당파로 간다? 그렇다면 무당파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무림의 천년 역사에 남을 문파가 탄생할 거라고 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허산은 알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인물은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인물이다. 그 누구보다 무당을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을 가진 허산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혼원단보다 지금 청명을 섭외하는 게 더 중요한 비즈니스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허산은 정말 똑똑한 인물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그 제안을 냅다 걷어차버린 청명이 너무나도 멋있게 외칩니다. 내가 화산을 천하제일로 만든다! 라고 외치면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사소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웹툰 화산귀환을 감상하실 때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리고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그리고 조금 더 몰입도 있게, 그리고 즐겁게 감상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이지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